이하일 때만 던져야 되거든. 그냥 바로 가자마자 던지는 것 같은데 공생기 천천히 던지세요. 내가 그냥 콜함. 이거 뭐 시간 됐다고 그냥 바로 누르는데 무지성으로. 그러면 안 돼. 왼쪽 왼쪽. 그냥 이민구 나갈 준비하고 누르고 13 들어갈 준비하고 좌측 나가고 13 들어가고 와리요. 여기다가 라스타린 까는 거고 중간쯤에 저기 깔 거임. 닭강정님이 지금 뛰어 좌측 맞는 거 아닙니다. 자, 또 클릭 준비하고 한번 클릭하고 클릭하면 99%야. 무적이야. 빨리 클릭해야지. 댕감이 덜 들어오지. 조금이라도 안 맞출 수 있지. 이동할 때 바닥 피하시면서 지금 피해요. 죽은 사람 밀리 쪽에 던지지 말고 그냥 원거리 쪽에 던져주라. 그냥 저거 지금 던져줘요. 밀어야 된다 이제. 힐업 빡세게 밀어야 돼. 딜 늦는데 950% 받네. 댐증 지금. 좌측 제발 도발있고요. 피 낮은 사람 피 좀 보세요 이거. 13 들어가고 24 들어갈 준비하고 좌측이야. 또 좌측 겹쳐 까는 거야 그냥. 방 정화 오니까 버튼 클릭 준비하시고 신경 쓰시고 밖에서부터 옵니다 지금. 확인해요. 도발해주시고 클릭 준비 클릭하셔야 되고 지금 됐고요. 좌측 또 실체화 옆에 사람 좀 공간 좀 비워주지. 인구 나갔다 오시고 어둠 요번에 6마리씩. 어둠 13. 아래로 세포. 까사리님 거. 오른쪽으로 갔다 가운데로. 미움 저거 힐 되나 저거 저래가지고. 알랑 53. 이미고 제집 오면 바로 내추럴스 힐. 딜하고. 죽인다무님도 대마지 깔아야 돼. 생석 침을 먹어 제발. 죽지 말고. 아니 내가 왜 힐을 봐야 돼 이거. 딜 딜. 딜 약하다 이거. 전부 좌측. 이사 준비하고 또 클릭 준비하셔야 돼. 제가 앞에서 오는 거 근실 내오니까 신경 쓰시고 좌측 나가야 되고 클릭 준비하고 이민구도 클릭 준비. 도발했고 나가고 따라서 나가. 이민구 뭐 너 죽는데 그러면? 살 수 있네 저거. 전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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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마리씩 전부하고 13 13 들어가. 13 13 24 들어가 준비. 좌측 또 나가. 들어오고 13 좌측 죽손.
나이스. 싸웁시다 이번에. 바질토 라스타리님 이동. 여기서 대기 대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. 피하다가 좌측으로 누르면 돼. 그냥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꺼만 지금 넘어와. 세포 좀 던져주시고 개생 생석 침을 먹어 지금. 딜 해야 되고 쿨 기는 걸 좀 쓰고 전고도 그냥 본트페이지 여기 사이패 털면 돼요. 사이패 그냥. 아마 좀 오래 갈지도. 너무 일찍 털었다. 천천히 좀 갖고 오다가 천천히 좀 털어줘. 살려야 돼. 있고 좌측 나가면 될 것 같고요. 좌측 실체화. 제발 나가고 이미고 나가고. 저 탱커 맞으면 탱커 또 저 되나 보다. 일정 시간 동안 무적인가 보다 탱커. 좌측 나가고요. 딜은 세다. 어제에 비해서. 부활 좀 도와주십시오.